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에 강한 영단어 천. 오늘은 구십팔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 단어 주제는 흡연과 음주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회화에 강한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ober, sober, sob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술이 안 취한 또는 술이 깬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Let's talk. 우리 얘기하자. When 뭐뭐 할 때, you 당신이 are sober 술이 깬 상태일 때, 술이 취하지 않은 상태일 때. 전체적 의미는 Let's talk when you are sober. 술 깬 다음에 맑은 정신으로 얘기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lcohol, alcohol, alcoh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father, 나의 아버지는 never, 결코 뭐뭐 하지 않는다. Touches, 이때 touch 하면 만지다, 접촉하다. 그래서 never touch 하면 절대 만지지 않는다, 접촉하지 않는다. Alcohol, 술을. 전체적 의미는 My father never touches alcohol. 나의 아버지는 술을 일체 입에 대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ddicted, addicted, addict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중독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as addicted, 중독이었다. To, 뭐뭐에, 이때 뭐뭐에 중독된 할 때는 addicted 다음에 to라는 전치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alcohol, 술에 중독이었다. 술에 중독되었다. In the past, 과거에. 전체적 의미는 He was addicted to alcohol in the past. 그는 과거에 술 중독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igarette, cigarette, cigaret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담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moke, 피운다, 흡연한다. 이때 smoke 하면 담배를 피우다, 흡연하다 라는 동사가 되겠고요. A pack of 하면 한 갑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 pack of cigarettes 하면 담배 한 갑을 a day 하루에. 전체적 의미는 I smoke a pack of cigarettes a day. 나는 하루에 담배 한 갑을 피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quit, quit, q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끊다 또는 그만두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ecided to, 이때 decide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것을 또는 뭐뭐 하기를 결심하다. 그래서 I decided to quit. 나는 끊기로 결심했다. Smoking, 흡연을 this year, 올해에. 전체적 의미는 I decided to quit smoking this year. 나는 올해 담배를 끊기로 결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runk, drunk, dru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술 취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doesn't, 하지 않는다. Get drunk, 이때 get drunk 하면 술에 취하다. 그래서 doesn't get drunk 하면 술에 취하지 않는다. On beer, 맥주에 대해서. 전체적 의미는 He doesn't get drunk on beer. 그는 맥주에는 안 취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lack out, black out, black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필름이 끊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blacked out, 필름이 끊겼다. From drinking, 술로부터 또는 음주로부터 yesterday, 어제. 전체적 의미는 I blacked out from drinking yesterday. 나는 어제 술을 마셔서 필름이 끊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ut down, cut down, cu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줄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ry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래서 try to 노력해봐라. Cut down 줄이도록 on smoking 흡연에 대해서. 전체적 의미는 try to cut, cut down on smoking. 담배를 줄이도록 노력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hrow up, throw up, throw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think, 나는 생각한다. 즉, 내 생각에 I'm going to, 이때 am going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Throw up, 토할 예정이다. 전체적 의미는 I think I'm going to throw up. 나 토할 것 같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moker, smoker, smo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흡연자, 담배 피는 사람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is a heavy smoker. 이때 heavy smoker 하면 담배를 많이 피우는 사람 또는 골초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is a heavy smoker. 그는 담배를 아주 많이 핀다. 골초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술이 안 취한 또는 술이 깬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ober, sober, sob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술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lcohol, Alcohol, alcoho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중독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ddicted, addicted, addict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담배라는 뜻이 되겠고요. Cigarette, cigarette, cigaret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끊다, 그만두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Quit, quit, qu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술 취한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Drunk, drunk, drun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필름이 끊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lack out, black out, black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줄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Cut down, cut down, cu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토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Throw up, throw up, throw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흡연자 라는 뜻이 되겠고요. Smoker, smoker, smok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술 깬 다음에 맑은 정신으로 얘기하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Let's talk when you are sober. Let's talk when you are sober. Let's talk when you are sober. 다음 문장은요. 나의 아버지는 술을 일체 입에 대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father never touches alcohol. My father never touches alcohol. My father never touches alcohol. 이번 문장은요. 그는 과거에 술 중독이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as addicted to alcohol in the past. He was addicted to alcohol in the past. He was addicted to alcohol in the past.
다음 문장은요. 나는 하루에 담배 한 갑을 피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moke a pack of cigarettes a day. I smoke a pack of cigarettes a day. I smoke a pack of cigarettes a day. 이번 문장은요. 나는 올해 담배를 끊기로 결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ecided to quit smoking this year. I decided to quit smoking this year. I decided to quit smoking this year. 다음 문장은요. 그는 맥주에는 안 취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doesn't get drunk on beer. He doesn't get drunk on beer. He doesn't get drunk on beer. 이번 문장은요. 나는 어제 술을 마셔서 필름이 끊겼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blacked out from drinking yesterday. I blacked out from drinking yesterday. I blacked out from drinking yesterday. 다음 문장은요. 담배를 줄이도록 노력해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ry to cut down on smoking. Try to cut down on smoking. Try to cut down on smoking. 이번 문장은요. 나 토할 것 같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think I'm going to throw up. I think I'm going to throw up. I think I'm going to throw up. 다음 문장은요. 그는 담배를 아주 많이 핀다. 골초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is a heavy smoker. He is a heavy smoker. He is a heavy smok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